준석아!
어려서부터 붙어다니던 동수, 준석, 상택, 중호. 친구들은 문방구 앞에 오락을 하던 친구들에게 야한 사진을 팔아 돈을 벌기도 합니다.
마, 일로 와봐.
그리고 그 중에서 싸움을 가장 잘하던 준석. 게다가 아버지가 건달 두목이어서 길거리에서 친구들의 부러움을 사기도 합니다.
준석아.
행도 형님, 야가 큰형님 아들내미 준석이 아닙니까?
또 보자.
저 사람 누구 아버지 부하제? 와, 다 지기네.
가끔씩은 물에서 놀다가 튜브를 가지고 바다 멀리까지 나오기도 하던 친구들.
그거야 이마가 자꾸 웃기니까 그렇지 새끼야. 조령하고 바다 거북이하고 둘이서 헤엄치기 시합하면.
아시아의 물개 조오련과 바다 거북이 얘기를 좋아하던 초등학생 시절을 지나 중학생일 때는 같은 학교가 아니었지만 17세가 되고 친구들은 같은 고등학교로 배정받습니다.
덤비라 씨발놈들아 빡 그랄까 고막 꼬랑지를 깨갱 내리면서 행님 미안합니다. 전 새끼가.
여자 고등학교 학예회에 간 친구들. 7인조 그룹 사운드 레인보우의 공연이 시작되는데
소개합니다. 일곱 색깔 무지개 그룹 레인보우.
학교에 등교한 친구들.
책상 위에 꿀에 앉아. 그 뒤에 놈. 어이, 맨 뒤에 찌 같은 새끼.
공부를 안 해서 맞는 친구들.
너가 아버지 죽은 사람 염해가면 네 공부시키는데 공부를 이꾸라질 않아. 어이?
아버지 뭐 하시노? 말해라. 아버지 뭐 하시노?
건달입니다.
좋겠다. 좋겠다. 그 아버지 건달. 좋겠다.
누가 좋다 했습니까?
준석의 아버지는 건달이었는데 이 때문에 선생님에게 오해를 받기도 하는 준석.
그라모 따라 나간 놈은 부하가?
아니예, 부통인데.
부통?
예.
그 후에 준석은 학교를 가지 않았고 준석은 우연히 레인보우와 아는 사이가 돼서 준석의 집으로 모이기로 한 레인보우. 중호는 상택에게 같이 가자고 합니다.
이번 주 일요일 날 많아.
와.
잘하면 한 바구니 할지도 모르는데.
저번에 봤지? 그룹 사운드 레인보우 일명 공포의 칠공주. 앉아라 친구야.
준석이 레인보우에게 우리와 다른 우등생이라고 소개하자 자존심이 상한 상택.
아, 씨발, 와 이래 시끄럽노?
옥상에 올라와서 오해를 풀고 진숙이를 소개시켜주는 준석.
일곱, 여덟. 진숙아!
일곱, 차고.
내려놔봐. 이거다.
앉지요.
칠 줄 아나?
조금.
치봐. 니 억수로 순진하네. 오늘은 내가 키스만 해줄게.
상택은 진숙과 같이 롤로장에 가는데 타 학교 학생과 시비가 붙습니다.
니 존나 오랜만이네.
꺼지라!
씨발년아, 니가 언제부터 들어왔다고 지랄이고. 야, 이 씨발놈. 지랄하고 있네,
뭐 임마? 니 이런 거 뭐 하려고 갖고 댕겨노?
다음에 또 싸움이 일어난다면 어떻게 해야 할지 가르쳐주는 준석.
아예 용서해주고 같은 편으로 만들든가 아니면 차라리 빙신으로 만들어삐라.
오랜만에 학교를 가고 하교 후 영화를 보러 온 친구들.
상택과 중호가 화장실에서 볼일을 보고 있을 때 롤로장에서 시비 붙은 학교 애들과 화장실에서 마주치게 됩니다.
이런 씨발 새끼.
이 사건으로 인해 상택을 제외한 친구들은 전학과 퇴학 처분을 받고 이제는 자기 스타일대로 살자고 하는 준석.
언제부터 내는 내처럼 살아라. 나는 내처럼 살게.
대학생이 되고 준석을 찾아가는 중호와 상택.
오랜만이네.
저게 내 마누라다. 너도 알지? 뻐구리를 억수로 잘해가 내가 데리고 살기로 했다 이가.
준석의 말도 안 되는 투정에 지친 진숙은 집을 나가버리고
제발! 니리 일어나! 오늘 씨발 고마 재산 가란다!
준석아!
상택이 동수의 안부를 물어보자 빵에 있다는 것을 가르쳐주는 준석.
방에 있다.
은퇴한 아버지를 찾아온 건달 두목. 준석은 아버지를 찾아온 건달 아래로 들어가게 됩니다. 준석에게 약을 주던 건달은 다른 조직 밑으로 들어간 이후로 준석의 얼굴에 칼을 긋는데,
니캉 행두캉 얼마나 잘 나가는지 내가 한번 두고 볼기다.
그리고 교도소에서 출소한 동수. 동수는 준석과 다른 깡패 조직에 들어갑니다.
이게 바로 일인기라.
준석이 아버지 장례식장. 동수가 찾아오고 동수가 다른 깡패 조직에 들어갔다는 말을 들은 준석.
동수야, 상고이 따로 댕겨 뭐.
장의사보다 낫다 아이가.
동수와 준석은 조직에서 자리를 잡게 되고 동수와 준석이 다시 만났을 때에는 예전과는 다른 분위기를 풍깁니다.
내일 저녁에 목마로 온나?
네가 오라면 내가 가야 되나?
노태우 정권이 깡패를 소탕한다고 발표하던 시기, 동수의 조직이 준석의 두목을 신고하여 준석의 두목이 경찰에 끌려가고 준석의 조직은 동수가 신고했다고 판단해서 동수가 자고 있을 때 동수를 담그라고 하는데
누가 시켰노? 준석이가 시켰더나?
칼을 맞고 죽을 뻔한 동수. 동수는 조직원을 데리고 준석의 조직에 쳐들어갑니다. 그리고 조직원들이 습격을 받았다고 들은 준석. 준석은 동수를 찾아가서 너를 원망하지 않는다고 하면서 해외에 조금 있다가 오라고 친구로서 부탁을 해보는데
하와이로 가라. 거기 가서 좀 있으면 안 되겠나? 조그만 세월이 지나면 다 잊고 잘 지낼 수 있을 기다.
네가 가라. 하와이.
준석이 가고 마음이 착잡해진 동수. 동수는 다시 준석을 만나기 위해 밖으로 나가는데 준석이 준비한 칼잡이에게 칼을 맞습니다.
아이고 타이가 와해라.
동수가 죽고 난 후에 준석은 2년 정도 숨어 지내다가 술집에서 잡히게 되고
먹고 이 씨발놈들아.
준석은 살인 혐의로 재판에 서게 되는데 검사는 동수를 죽이지 않았냐고 물어보고 준석은 자신이 지시했다고 대답합니다.
제가 지시했습니다.